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IB뉴스 김수지입니다. 충청남도가 도내 시군별 주민자치 우수 사례를 공유하고 주민자치 정책 의견을 수렴하기 위해 당진시 종합복지타운 일원에서 제일 회 충남형 동네자치 한마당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주민자치 우수 사례 발표대회에서는 신평면 주민자치위원회가 최우수상을, 당진 삼동 주민자치위원회가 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칠월에는
충청남도가 당진시 종합복지타운 일원에서 제일 회 충남형 동네자치 한마당을 개최했습니다.
충남대 타격제 성공적으로 개최하였습니다. 또한 주민참여 행사를 운영
충남형 동네자치 한마당 일부에서는 주민자치 우수사례 발표대회, 주민자치위원회 홍보부스가 운영되었습니다. 주민자치 우수사례 발표대회에서는 당진시 신평면과 당진시 당진 삼동 등 총 여덟 개의 주민자치회가 참여했는데요. 발표대회에서는 신평면 주민자치위원회의 청소년 주말행복 배움터 등이 최우수상을, 당진 삼동 주민자치위원회의 문화가 흐르는 사랑방 토론회가 우수상을 나란히 수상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이는 당진이 민선 육 기 핵심 사업인 당진형 주민자치를 통해 지역 주민 중심의 실질적 자치를 실천하며 충남형 동네 자치를 선도하고 있음을 입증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한편 동네자치 한마당 이 부 행사는 당진시 송산면 주민자치센터 등 세 개 팀이 참여한 문화 프로그램 공연으로 그 막을 열었는데요. 이어 열린 충남형 동네자치 주민총회에서는 이천십칠 충남형 동네자치 정책 의견 수렴을 주제로 원탁토론과 도민 인터뷰를 진행해 실질적인 주민 참여 기반을 조성하고 공동체 회복을 위해 노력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충남도는 이날 채택된 다양한 토론 결과를 내년 정책으로 반영키로 하는 등 주민 중심의 동네 자치를 실현하기로 했습니다. 당진시 의회가 이천십육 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 승인과 당진시 아동친화도시 조성에 관한 조례안 등 열다섯 건의 조례를 의결키 위해 이십 일부터 칠 일간 제사십 회 당진시 의회 임시회를 열었습니다. 제사십 회 당진시의회 임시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임시회는 이달 이십 일부터 이십육 일까지 칠 일간의 일정으로 진행되는데요.
임시회에 앞서 의장 이종윤 의원은 이번 임시회 기간 중 주요 사업장 및 민원 현장 점검으로 미비점에 대한 의견 제시 등 행정사무감사를 대비한 꼼꼼한 민생 현안을 챙겨주시길 바란다며 집행부에서도 시민의 행복지수를 올릴 수 있도록 적극 행정을 펼쳐주시기를 당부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서는 당진시 아동친화도시 조성에 관한 조례안건과 자치법규 법령 적합성 확보를 위한 당진시 부조리 신고 보상금 지급조례 등 열다섯 건을 심의 의결합니다. 한편 다음 달 이십구일부터 십이월 칠일까지 구 일간의 일정으로 행정사무감사가 실시될 예정인데요. 특별위원장에는 편명희 의원이, 부위원장에는 홍기우 의원이 선임되었습니다. 조선시대를 배경으로 한 청춘 연애사극이 당진에서 본격적인 촬영에 들어갑니다. 그동안은 전남 나주와 강원도 등지에서 촬영이 진행됐는데요. 당진의 홍보 마케팅 전문회사인 주식회사 아미가가 중심이 되어 실내 세트장이 완성됐으며 이달 말부터 내년 삼월경까지 본격적인 촬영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지난 팔월 당진에서 홍보 마케팅을 전문으로 하는 주식회사 아미가와 드라마 제작사 레몽레인, 그리고 당진시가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당진시는 드라마 촬영에 적합한 장소를 제공키로 했으며 레몽레인은 드라마 촬영지 홍보 등을 통한 당진 지역 관광 활성화에 적극 협력키로 한다는 것이 주요 골자인데요. 드라마 주연은 배우 주원과 오연서가 맡을 예정이며 조선시대를 배경으로 설정한 청춘 연애사극으로 조선시대 최고의 까도남 건우와 조선 최고의 문제적 그녀가 펼치는 예측 불허의 청춘 로맨스입니다. 보시는 이곳이 드라마의 다양한 이야기가 전개될 유각입니다. 그동안 아미가와 드라마 제작사 측은 촬영에 적합한 장소와 세트장 등 여러 가지 검증 과정을 거쳐왔는데요. 바로 이곳에서 드라마의 본격적인 촬영이 진행됩니다.
지금 현재 우리가
이번 드라마를 유치하고 당진에서의 모든 업무를 총괄하는 주식회사 아미가의 박대규 회장은 청춘 연애사극이라는 타이틀만큼 여느 사극들보다 젊은 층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며 당진 일대의 자연경관과 명소들이 드라마를 통해 국내는 물론 해외에도 소개돼 새로운 관광 명소로 떠오르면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도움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네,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네, 이번 드라마를 당진시에 유치하게 된 목적이 있으십니까?
예, 저는 개인적으로 오래전부터 어, 미디어를 통한 문화 콘텐츠 개발과 테마파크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마침 드라마 제작사에서 어, 드라마 세트장을 알아보고 있다는 정보를 입수하게 되었고, 어, 드라마라는 콘텐츠를 이용해 지역에 어, 관광상품을 만들어 당진시를 알리고 이를 토대로 당진시 내에 보호전을 중심으로 미디어 영상을 단지를 조성해 보고자 해서 이거를 유치하게 됐습니다.
현재 동남아와 중국, 일본 등에서는 주연을 맡은 두 배우의 출연으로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때문에 세트장에 중국 느낌이 가미되기도 했습니다. 아미가는 동남아, 중국 등 해외 관광객 유치를 위해 현재 전문 여행사 몇 곳과 당진 촬영지와 면천읍성, 삽교천 등 당진 관광을 중심으로 계약을 맺는 등 적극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박 회장은 시와의 업무 협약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정작 시에서는 큰 도움이 없었다며 아쉬움을 토로하기도 했습니다. 네, 시와 업무 협약이 있었는데 아쉬운 점이 있으시다고요?
네, 이번 드라마를 통해 당진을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말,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당진시는 협조가 좀 없습니다. 일례로 다른 자치단체의 경우 드라마의 성공 가능성을 보고 아, 많은 협조, 촬영 협조를 하는데 반해 당진시는 촬영, 저, 촬영 업무 협약을 맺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촬영에 그 대한 부분이 전혀 협조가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매우 안타깝고 아쉬울 뿐입니다.
아미가는 이 드라마의 제작 완료 후에 또 다른 드라마의 제작을 유치키로 하는 등 당진을 드라마 제작의 메카로 만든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네, 드라마 제작 후 향후 계획에 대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희 아미가는 문화 콘텐츠 홍보 회사로서 이번 드라마를 유치하게 됐습니다. 드라마를 성공적으로 마친 후 앞으로 당진을 영화나 드라마 제작의 메카로 만들겠습니다. 현재 대여섯 편의 드라마를 제작하고자 협의 중에 있으며 협의가 완료되는 대로 제작에 들어갈 것입니다.
한편 이 드라마는 내년 삼월경까지 이곳에서 모든 제작을 마친 후 오월에서 유월경 방송 예정으로 이십 부작으로 제작됩니다. 특히 주연 배우인 주원 씨의 군입대 전 마지막 드라마라는 점 등으로 방송가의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당진시가 이달 십칠일과 십팔일 이틀간 이천십칠 용역과제 사전심의위원회를 열었습니다. 이는 다음 연도 예산 편성 전 미리 용역 시행의 필요성과 타당성을 심사해 적정한 용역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고 예산 낭비 소지를 사전에 예방해 건전한 재정 운영에 도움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이달 십칠일과 십팔일 시의회 대회의실에서 이천십칠 용역과제 사전심의위원회가 열렸습니다.
오늘 진행 순서를 설명드리겠습니다. 국민 대명에 따라 부서장님의 제안 설명 후 질의응답.
당진시의회 박장화 의원이 위원장을 맡아 진행된 이번 심의회는 열두 명의 위원이 참석한 가운데 쉰네 개의 안건이 심의됐습니다.
청
심의에서는 기획예산 담당관실의 용역인 지역균형 발전 기반 마련을 위한 기본계획 수립 용역 등을 비롯해 총 서른여섯 개의 안건이 원안 의결되었고, 민원위생과의 용역인 대표 메뉴 개발 사업 해나루 왕송편 개발이 해나루 왕송편 브랜드화로 명칭 변경되는 등 일곱 건의 안건이 수정 의결되었습니다. 한편 정책개발 담당관실의 서해권역 친환경 에너지 사업 타당성 용역은 용역 목적과 과업 내용이 상이하고 사업이 광역적이라는 이유로 부결 처리되었는데요. 이를 비롯해 총 열 개의 안건이 심의에서 보류 또는 부결 처리됐습니다. 이번 이천십칠 용역과제 사업에 신청된 금액은 사십구억 팔천오백만 원이었으나 심의 결과 삼십억 오천오백만 원으로 예산이 수정되었습니다. 예산 낭비를 예방하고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이틀간 진행된 용역과제 사전심의위원회는 위원들 간의 활발한 토론과 담당 실과에 대한 날카로운 질의 속에 마무리됐으며 이달 말까지 지방보조금 심의, 자체 투자 심사, 중기 재정계획 심의 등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담수에다만 꼭 신재생 에너지를 꼭 담수에다가.
지난달 당진경찰서와 당진교육지원청의 주관으로 사 대 사회악 근절 문화대전이 열렸었죠. 문화대전에는 총 구백구십오 점의 작품이 접수되는 등 학생들의 참여가 활발했는데요. 당진경찰서는 이중 우수작품을 선정해 시상식을 가졌습니다. 당진경찰서가 사 대 사회악 근절 문화대전 우수작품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문화대전은 사 대 사회악인 학교폭력과 성폭력, 가정폭력과 불량식품 근절을 주제로 포스터와 글짓기, 표어 및 동시 부문으로 나눠 진행됐는데요. 이에 구백구십육 점의 작품이 접수된 가운데 초중고 각각 부문별로 금상, 은상, 동상 한 점과 장려상 두 점, 총 마흔다섯 점의 우수작품이 선정됐습니다. 수상자들은 상장 수여와 함께 당진경찰서 청소년 문화발전위원회의 후원으로 소정의 상품을 증정받았습니다. 또한 이날 시상식에 앞서 당진경찰서 로비 및 각 층에서는 마흔다섯 개의 우수작품들이 전시됐고 소책자로도 발행돼 내방인에게 무료로 배부되기도 했습니다.
주관기관인 위등량 당진경찰서장은 학생들이 사 대 사회악에 대해 생각하고 고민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지기 위해 이번 문화대전을 마련했다며 학생들의 창의력과 솜씨를 통해 사 대 사회악 근절에 관한 염원과 꿈을 실현할 수 있는 기회였고 앞으로도 이러한 문화소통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오늘은 중부지방과 남부지방의 하늘 표정이 사뭇 다르겠습니다. 중부지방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으나 남부지방과 제주도는 제주 남쪽 해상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따라서 오늘 충남을 비롯한 중부지방은 구름만 지나며 대체로 맑겠는데요. 남부지방은 대체로 흐린 가운데 제주는 비가 오겠고 전남 해안도 늦은 오후부터 밤사이 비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충남도의 아침 최저기온은 십삼 도에서 십오 도로 어제보다 높겠습니다. 반면 하늘에 구름이 많이 끼면서 낮 기온은 사, 오 도가량 낮아지겠는데요. 십구 도에서 이십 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를 살펴보면 당진의 아침 기온은 십사 도로 시작해 낮 기온 십구 도까지 오르겠고 서산 역시 아침 기온 십사 도로 출발해 낮 기온 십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아산의 경우 아침 기온 십사 도, 낮 기온 이십 도, 세종은 아침 기온 십사 도, 낮 기온 이십 도가 예상됩니다. 주말을 앞둔 오늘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으로 대체로 깨끗한 대기 상태 유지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세상과 함께하는 제일방송, 기쁨이 넘쳐나는 제일방송, 누구나 함께하는 제일방송, 사랑이 넘쳐나는 제일방송, 제이아이비 제일방송.
발이 퉁퉁 붓고 허리가 굽어가도 아버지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손톱이 부러지고 손등이 갈라져도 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부모님의 마음 그대로 당진이 키웁니다. 당진시 우수 농축수산물 해나루.